안녕하세요. 상부장, 하부장, 강부장입니다. 오늘도 기가 막힌 곳에 출동했는데 피디님, 여기 어딘가요?
네. 아, 용인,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입니다.
포곡읍. 포곡읍의 경치 좋은 집에 나왔다. 두 글자로 하면 뭘까요?
글쎄요.
포경? <laughs> 이 집의 가격 얼마인지 보여드릴게요. 팔억대부터 구억대, 십억대 맞춤 시공이 가능하고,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하 멀티룸이 엄청 멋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또 장점이 있다면 위에 다락방 서비스 면적인데, 다락방이 이 집은 살짝 낮긴 한데 다른 집은 또 층고 높게 지어주니까 기대하고 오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그 양식으로 출발하시죠. 자, 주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렬 배치로 두 대 정도 하실 수 있고요. 도로 폭이 워낙 넓기 때문에 앞쪽으로 두세 대는 더 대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집 옆쪽으로 약간 디딤석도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잔디랑 아주 조화롭게 예쁘게 돼 있고, 쭉 들어오시면 앞에가 뻥 튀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저 멀리 아파트도 보이고요. 저 여기가 좀 지대가 높아요. 그래서 아래쪽부터 여기까지 한 뭐 한 거의 한 십 미터 가까이 위로 올라와 있는데 뻥 튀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앞이 막 엄청 예쁜 막 지리산 요런 정도는 아니지만 뻥 트여 있는 게 상당히 어, 가슴을 시원하게 만들어 드리죠. 자, 옆으로 딱 돌아보시면 이렇게 수도 시설도 예쁘게 마련이 돼 있어서 자동차 세차하실 수 있고 잔디에 물주기도 좋고요. 자, 보시면 너무 아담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계단 네 칸 딱 올라가면 앞쪽으로 어, 우리 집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저렇게 테라스 공간도 마련이 돼 있고, 어, 저 위쪽에 뭐 어닝 같은 거 설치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쪽에 선룸으로 만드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시면 방화문 튼튼하게 시공이 잘 돼 있고요. 위에 포치도 예쁘게 돼 있고, 자, 내부로 들어오시면 전실주 아주, 전실이 아주 모던합니다. 보시다시피 약간 그레이톤의 현무암으로 돼 있고, 안쪽에 보시면은 키 큰 장 세 칸 돼 있고, 뭐 신발 뭐 한 세 분 정도 가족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옆으로 돌아보시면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짙은 그레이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이 거실인데 지층 공간부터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돌아오시면요. 자, 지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아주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하로 내려오시면요, 계단 옆에 공간이 이 정도 있기 때문에 뭐 청소기나 잔짐 쏙 넣으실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또 포켓도어 냉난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그 옆으로 싹 돌아보시면, 와, 여기는 진짜 사이즈가 엄청나요. 이렇게 싹 돌아보시면, 야, 보조 주방부터, 야, 너무 멋있습니다. 앞쪽에는 뻥 트인 테라스까지. 그리고 옆으로 돌아보시면, 야, 여기 픽스창 상당히 넓고요. 피디님, 여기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될까요?
여기 거의 뭐 한 스물다섯 평 되지 않을까요?
그죠? 네. 와, 그리고 당연히 여기 앞쪽이 뻥 튀어 있기 때문에 지층 느낌이 아니고 거의 뭐 지상 한 삼 층 정도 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뭐 티비 만약에 놓는다 치면은 뭐 백 인치까지 무난하게 놓을 수 있고요. 층고도 거의, 어, 층고도 어느 정도 될까요, 피디님?
한 이 미터 육십, 칠십 돼 보이는데 엄청 높아요.
어, 그쵸. 어, 제가 이 미터니까 한 삼 미터 될 것 같은데요. 자, 농담이고 한 이 미터 칠십 정도는 나올 것 같고, 자, 지금 뭐 육 인용 테이블에 놓여 있는데 뭐 한 십 인용 테이블까지 놓고 여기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 있을 만한 공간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으로 싹 돌아보시면 반대편으로, 네, 자, 요쪽에는 야, 욕실이 또 있네요. 자, 여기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세면대 있고요. 그리고 변기 세면대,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샤워까지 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이런 타일도 예쁜 것 같습니다. 은은한 연한 그레이 톤으로 예쁘게. 자, 지층 멀티 공간에 욕실까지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싹 돌아보시면, 자, 와, 여기는, 야, 여기 뭐, 이거 보조 주방 맞나요, 피디님?
오, 메인 주방 아닌가요?
야, 진짜 저희 집 메인 주방보다 한 세 배 사이즈인 것 같은데, 자, 보시는 것처럼 바 의자 요렇게 놓고 한 대여섯 분 정도는 약간 오뎅바처럼 즐기실 수 있는 사이즈라 보시면 되고, 와, 너무 좋습니다. 대면형으로 싱크볼, 그리고 이 구 하치 인덕션 들어와 있고요. 위에 조명도 너무 예쁘고, 특히 요 뒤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위스키나 술로 쫙 채워주셨는데 안에 조명도 들어와 있고, 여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laughs> 오시면 난리 나겠는데요, 피디님, 그죠? 이야, 여기 진짜 친구분들 불러가지고 파티하고, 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어, 여기 아래쪽에는 여기, 네, 와인셀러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와인셀러. 어, 너무 예쁘게 들어와 있고, 여기 옆에 문이 하나 또 있거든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 아주 미니 방이에요. 미니 방. 어, 여기 뭐 한 두 평 정도 남짓이고, 어, 야, 약간 뭐 간이 침대 놓고 누워서 잠까지 잘 수 있는 공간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는 뭐 식자재 같은 거 쌓아놓고, 어, 파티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기 수도 시설도 있기 때문에 세탁기 놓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그래서 뭐 자녀분 합가하신다면은, 어, 여기 원룸처럼 사용하시고 따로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또 밖에 테라스 공간인데 한번 나와 보시죠, 피디님. 아, 야외 공간이 너무 넓습니다. 지층에 이런 공간, 이 지하 말이 됩니까, 피디님?
와, view까지 너무 좋네요.
그렇죠. view도 좋고, 여기 합성 데크로 돼 있고요. 저기 길이가 거의 한 십이, 삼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폭은 한 거의 한 삼 미터 정도 가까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뭐 잔디도 있고 석재 데크도 있고 저쪽에 수도시설까지 마련이 돼 있어서, 와, 저쪽 앞에 view 한 번만 쫙 비춰주세요, 피디님. 네. 자, view가 엄청나진 않지만 여기도 한 오 미터 정도 올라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view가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집 말고 다른 타입은 벙커 주차장 타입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벙커 주차장에서 바로 올라가실 수 있는 타입이 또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층으로 가볼게요. 자, 다시 일 층으로 왔습니다. 우리 피디님 계신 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오시면, 자, 어, 엘디케이 구조예요. 이렇게 다이닝 공간 주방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거실이, 야, 아주 햇살 좋습니다. 이쪽이 남향이라서 해가 상당히 잘 들고 위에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요. 네, 해가 상당히 잘 들고요. 그리고 지금 옆쪽에도 창이 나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위에 우물형 천장 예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 한번 비춰주실래요, 피디님? 이쪽에 보시면은 어, 지금 티비 뭐 칠십오 인치 놓여 있는데 뭐 백 인치까지 무난하게, 어, 놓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반대로 한번 또 딱 돌아봐 주시면 이쪽 편에도 지금 사 인용 소파 놓여 있는데, 어, 뭐 한 오 인용까지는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거실창이 나 있기 때문에 밖에 테이블 놓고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소파가 막고 있긴 한데 요거는 구조를 오셔서 맞게 좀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으로 딱 돌아보시면은 지금 여기는 또 딱히 이제 식탁 놓을 공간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무릎 넣는 공간을 다 넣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여섯 분 정도는 충분히 식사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옆으로 싹 돌아봐 주시면, 자, 이쪽에는 야, 조명도 아주 예쁘게 들어와 있고, 어, black and white로 지금 아주 예쁘게, 어, 이제 인테리어가 돼 있고요. 요렇게 작지만 환기창도 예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삼성, 네, 식기세척기 들어와 있고, 또 여기는 삼 구 인덕션 들어와 있고요. 뒤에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풀로 세팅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하츠 후드까지 예쁘게 들어와 있고요. 어, 뒤쪽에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수납 공간 아래쪽에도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끝까지 쭉 오시면요, 이렇게 케이씨씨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세탁실, 네, 환기창 잘 돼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네, 풀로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옆에는 조그맣게 보일러실, 네, 나비엔으로, 네, 일 등급 들어와 있고요. 자, 다시 요렇게 반대편으로 나오시면은 중간에 이제 욕실이 하나 있는데, 욕실도 상당히 모던합니다. 이렇게 네, 파티션, 네, 아쿠아 유리를 해주셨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잘 들어와 있고, 어, 환기창 잘 돼 있고요. 세면대, 어, 요거 세면대가 예쁘네요. 세면대가 어, 요즘에는 요런 세면대나 요런 게 좀 다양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런 거 하나만 조금 돈 쓰셔서 좋은 제품 넣으셔도 어, 인테리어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 자, 요렇게 나오시면은 방도 하나 있는데요. 일 층 방이 어, 사이즈가 나쁘지 않죠, 피디님?
네, 넓네요.
넓죠? 보시면은, 왜냐면 여기 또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들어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넓어요. 네, 퀸 사이즈 침대 들어올 수 있고요. 픽스 창이 하나 둘 들어와 있고, 이쪽 옆에 또 개방감 좋게 창을 넓게 빼주시니까 집이 상당히 환한 집이에요. 네, 환한 게 아니고 환하다. <laughs> 네, 자, 위에 에어컨도 잘 들어와 있고요. 자, 이렇게 나오시면 이제 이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계단이 멀바우로 아주 예쁘게 돼 있습니다. 핸드레일도 돼 있고요. 가시죠. 자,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자, 오시면 좌측으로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마스터룸 공간, 네, 어우, 상당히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야, 구조가 독특합니다. 문 열고 들어오면요. 자, 공간이 문이 중간에 있고 양쪽으로 공간이 넓게 빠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퀸 사이즈 침대인데 퀸 사이즈 침대 한 개 더 놓을 수 있는 공간 사이즈 나와 있고요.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 와, 여기는 테라스가 끝내주네요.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오시면 오른쪽으로, 이쪽으로는 이렇게 또 파우더 공간 예쁘게 마련해 주셨고요. 어, 이런 것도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시계걸이 하나 가져가면 안 되겠죠? 삐. 네, 자, 저쪽으로 돌아보시면, 자, 야, 테라스 공간이 너무 멋지네요. 요렇게 앞쪽에는 강화유리로 펜스 해주셨고요. 오, 이쪽에 수도시설도 마련이 돼 있어서 청소하기도 좋고, 바닥이 상당히 또 튼튼한 걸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누워서 별을 볼 수 있는, 네, 요런 빈백 소파. 제가 옛날에 카페 설치하고 망했었는데 기분이 좋진 않네요. <laughs> 네, 자, 반대로 또 딱 돌아보시면요. 한쪽은 또 이렇게 큐블록으로 집 디자인을 예쁘게 해주셨고요. 그리고 옆에 살짝 사람 지나갈 정도의 통로가 있는데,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도 또 아주 아늑한 공간이 하나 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또 어디랑 이어지는지, 네, 여기서 나올 수 있는데 저기도 한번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반대편 쪽으로는 이렇게 붙박이장 한 켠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끝쪽으로는 이렇게 또 파우더 공간, 네, 거울 예쁜 거 놓고 사용하시면 아, 진짜 깨가 쏟아지는 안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블랙포인트 문을 열고 나오시면요. 바로 오른쪽에 부부 욕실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네, 전신욕 가능한 욕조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핸드 샤워기 달려 있고, 옆에는 네, 여기 또 아까 보셨던 세면대랑 컬러는 다른데 스타일은 비슷해요. 어, 요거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나오시면은 반대쪽으로 방이 하나 더 있는데 가는 길에 여기 테라스, 아까 밖에서 보셨던 그 공간 있죠? 그쪽이 이쪽이랑 연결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 방 사용하시는 분도 답답하지 않게 담배 한 대 태우시거나 하시기 참 좋다. 여기는 어우, 이쪽에는 또 이쪽에 민트톤의 붙박이장과 책상 딱 놔주셨는데, 야, 자녀분 계시면 여기서 이제 공부하고 싶은 욕구가 막 샘솟아서 서울대학교를 그냥 수석 합격할 것 같은 그런 삐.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이 두 개 픽스창 나 있고요. 저쪽에도 창이 넓게 나 있는데, 아, 굳이 안 보이셔도 돼요. 왜냐면 아래층에서 보셨던 구조랑 똑같고. 야, 거울 요거 예쁘죠, 피디님?
네, 거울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야, 거울이 요렇게 또 대형 거울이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 이 집 계약하시게 된다면 이 거울 줘주세요. 네, <laughs> 자, 반대로 다 이렇게 나오셔서 마지막 삼 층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락 공간으로. 자, 여기는 다락 공간인데요. 올라오시면은, 자, 제일 입구 쪽은 층고가 제가 볼 땐 한 일 미터 육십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넓이는 상당히 넓어요. 넓이는 거의 뭐 한 여덟 평 정도 되는 것 같고, 어, 저쪽 끝쪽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경사가 살짝 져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애기들이 좋아할 공간이에요. 네, 그래서 네, <laughs> 자, 왜 웃으세요, 피디님? 자, 옆에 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픽스창 이렇게 나 있고요. 아, 픽스창 아닙니다. 환기창입니다. 열 수 있고, 자, 사이즈가 엄청 큰데 애기들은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 같은 거 애기들 시키시면 될 것 같고, <laughs> 네, 자,
여기는 서비스랍니다.
네, 여긴 서비스 공간이에요. 그리고 네, 네, 다른 집들은 여기보다 층고를 높게 빼주셨대요.
네, 다른 세대 하면은 추가 비용 들고.
그래서 이 집을 선택을 하셔도 되지만 다른 집을 선택을 하시면 층고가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우, 이 공간이 좋습니다. 여기 한 여섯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강화유리 펜스 잘 돼 있고요. 여기는 높기 때문에 거의 뭐 저쪽 앞에서 한 이십 미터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 거의 뭐 테이블 놓고 고기 파티 하시면 뭐 한 일곱, 여덟 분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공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피디님, 오늘 집 어땠나요?
네. 와, 오늘 집 멀티룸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그쵸.
지하층에.
와, 저도 다락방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다락방이 <laughs> 층고가 높진 않았지만 그래도 넓은 서비스 면적이 있었고요. 다른 지어지는 집 같은 경우에는 층고 높게 지어진다고 하니까 그런 집들 또 고르시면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집 지하 멀티룸 정말 멋있는 집이었고요. 아, 또 포곡읍이 경치가 좋다. 아까 뭐라 그랬죠?
포경.
포경입니다. 그래서 <laughs> 네, 이 집 상당히 포경집이니까 <laughs> 빨리 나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다른 땅들도 좋은 땅이 많습니다. 아주 멋있게 지을 수 있으니까요. 빨리 한번 나와보세요. 제가 즐겁게 모시고 다닐게요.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백전백승 강부장입니다.